네, 안녕하세요. 자, 폐에 대해서 공부할 시간이죠. 예, 오늘은 폐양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폐의 허증 중에 폐양허, 폐기음양허, 폐기쇄절, 폐기쇄약, 뭐 그게 세 가지가 남았는데요. 다 하려고 하니 너무 내용은 별거 없어가지고 다 하려고 하니 또 너무 길어질 것 같고 해서 일단 오늘은 폐양허까지 하고 폐기음양허를 조금 제가 살을 붙여서 하면서 폐기쇄약을 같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폐양허. 어, 이런 환자들이 실은 한의원에는 잘 없습니다. 한의원에는 잘 없는데 아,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인층에는 꽤 있는 것 같습니다. 한의원 자체적으로 어, 이런 환자들은 많이 오진 않죠. 하지만 의외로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구수, 오랫동안 기침을 하여서 기운이, 기의 허손이 양에까지 미치거나 양허할 때 폐기를 상한 경우. 양허할 때 폐양허잖아요. 근데 또 폐기를 상해? 네, 네, 아무튼 그렇답니다. 그냥 양허할 때, 아, 그 말이구나. 폐양허가 아니고 폐양허가 아니고 그냥 양허할 때, 아, 그렇구나. 그 말이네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쉽게 말하면 굉장히 허로, 허손, 허손으로 인해서 폐가 차가워졌다는 뜻입니다. 항상 우리가 차가워졌다고 하면 한사가 들어오는 그런 경우 말고 우리 인체에서 차가워졌다고 하면 양허가 된다고 하면, 아, 양이라는 거는 에너지, 에너지를 얘기합니다. 뭔가 열을 내고 움직이고 하는 그 에너지, 파워 이런 걸 얘기합니다. 그 기능이 상당히 떨어졌다는 거예요. 기능 저하, 기능 저하의 어떤 표현이고, 그 다음에 차가워진다고, 차가워진다는 표현이고, 차가워지면서 뭐가 된다? 한습이 생긴다.
그런 표현이 전부 다 양허에 대한 표현입니다. 양허에 대한 표현. 그래서 여기 보면 해천무력, 기침을 해도 천식을 해도 힘이 없어요. 무력하고 면색 광백, 얼굴이 이런 분들은 얼굴 한번 보셔야 돼요. 허연데 그냥 허연 게 아니고 생기가 없는 허연? 뭔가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허여멀건합니다. 그 다음에 형한진행, 손발이 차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추위를 탄다. 아무튼 온열 기능이 떨어져 있습니다. 동즉 기, 기단, 움직이면 숨이 차고 특히 폐기 때문에 더 그런 증상이 나타나고 많이 이제 이 기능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피로를 느끼면서 기운이 없습니다. 땀도 나기도 하는데 등이, 등이 차고 등이 차다고 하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흔히 있는데 아, 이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게 상한론에 보면 상한론에 보면 어디 조문이 백호가 인삼탕에 보면 예, 배한이라고 나옵니다. 백호탕이라고 하면 우리 석고를 쓰는 건데 그 석고를 쓰는 그 조문에 등이 차다는 배미오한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거기에서의 그러면 역, 거기에서는 어디에 포인트를 두고 있느냐? 석고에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고 인삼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백호탕을 쓰는 그런 상황에서 기운이 빠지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그런데 전체적인 양기에는 뭐 양허라고 하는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점점 백호탕에서부터 에너지가 소모되어 가는 과정에 미세하게 배미오한을 느낍니다. 등은 우리가 방광경이 지나가면서 전부 다 양의 부위입니다. 등은 양의 부위입니다. 거기에 오한을 느낀다는 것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등은 전부 다 배 부위는 원래 한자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어, 배 부위는 전부 다 양과 관련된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에 그 추위를 느낀다는, 찬 기운을 느낀다는 말은 표양, 표양이 허하다. 뭐 다른 말로 위기, 위양이 허하다. 위양이 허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폐 기능이 떨어질 때 이런 표현이 나타나는 겁니다. 알아두시면 저런 것들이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요거죠. 기침을 힘없이 하는데 얼굴이 허여멀건하고 가래를 연신 뭐 계속 뱉습니다. 이런 환자를 봤는데 계속 뱉습니다. 가래가 어디서 먹는 것도 없는데 어디서 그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가 제가 밑에 글을 좀 적어놨는데요. 예민한 장기죠. 상당히 예민합니다. 반응이 예민한 장기인 이 폐가 차가워진다는 것은 인체의 전반적인 양기가 많이 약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양기 자체가 약해지기 때문에 폐가 약해지는 거예요. 폐의 양기가 허해지는 거예요. 폐라는 것은 호흡을 주관하는 곳인데 양허해지면 호흡이라는 게 공기를 주고받죠. 공기를 주고받는다는 말은 외부의 찬기운과 늘 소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폐의 양기가 든든할 때에는 이 찬기운이 들어와도 아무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근데 폐가 차가워지면 이 찬기운이 들어오면은 외부의 공기가 들어오면 거기에 수증기가 생깁니다. 원래는 수증기가 이 입 바깥쪽에서 생겨야 되는데 이 몸, 몸 속에서 생기는 거예요. 양기로 밀어내어서 바깥쪽 공기에서 생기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 안에서 생기다 보니까 다량의 물 같은 게 생기는데 그게 바로 담음을 형성합니다. 뭐 역시 비위에서 생기는 게 맞습니다만 다량의 담음이 형성되는 그 상황이 바로 폐양허입니다. 그래서 폐양허는 비위양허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침이 이제 드러날 때 폐양허라고 하지만 거기에 소화불량이라든지 기력저하, 객담 이런 것들이 반드시 동반되는 게 폐양허입니다. 그래서 예, 폐양허를 치료하는 대표적인 처방들이 상한론에 나오는데요. 감초건강탕, 영감오미 강심탕 이런 것들입니다. 자, 보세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자, 속이 찹니다. 속이 차요. 찬데 어떻게 됩니까? 물이 생깁니다. 양기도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병의 방향이 자꾸 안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치료해야 됩니까? 물을 제거하면서 바깥쪽으로 양 따뜻하게 하면서 바깥쪽으로 균을 몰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약재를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자, 세신이라는 약을 보십시오. 세신은 표에까지 작용합니다. 그런데 이 약은 상당히 건조합니다. 그리고 따뜻합니다.
건조하면서도 건조하고 수를 보고 따뜻하고 그 다음에 표에까지 작용합니다. 건강 보십시오. 건강. 굉장히 맵습니다. 맵고 양, 양기를 보충을 잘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작용하는데 표까지 작용해서 땀을 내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이나 생강을 먹으면 땀이 확 납니다. 기운 약한 사람한테 양기를 보충한다고 해서 건강을 많이 쓰게 되면 양허로 빠집니다. 진액이 확 빠지거든요. 진액이 빠집니다. 그래서 건강이라든지 세상, 세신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거기에다가 뭐 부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폐기운 자체가 상당히 지쳐 있거든요. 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인삼, 황기 같은 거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에 반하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담음의 포인트를 맞춰서 하는 거고요. 오미자는 폐기운 자체가 상당히 많이 약해져 있고 풀어지기 때문에 모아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런 약재들이 사용되는 겁니다. 그 처방을 보면 감초건강탕, 감초와 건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조문에 보면, 여기 보면 폐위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토연말, 이게 폐양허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영감오미 강심탕도 보면 건강과 세신, 오미자를 써가지고 따뜻하게 하고 건조하게 하면서 그 폐에 풀어져 있는 폐를 수렴을 시켜가지고 폐기를 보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로 활용되고 있는 게 폐양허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기에다가 개인적으로 사람이 기운이 많이 지친다고 하면 인삼, 황기, 소화 기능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면 백출이라든지 사인이라든지 여기 건강에다가 부자 같은 거 같이 넣어가지고 어, 처방을 하면, 이게 이제 이런 환자들 보면 폐세, 폐세, 아, 잠깐, 아, 갑자기 이름 폐쇄성 폐질환, 이거를 아, 갑자기 영어로 갑자기 뭐 예, 괜히 실수하면 쪽팔리니까 모른다고 하겠습니다. 아, 그런 환자들 보면 이런 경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뭐 반드시 이렇지만 않습니다. 기관지 확장증 환자들 중에 상당히 얼굴이 허여멀건하고 추위를 타는 사람은 이런 경우가 덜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폐양허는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